너 뭐하니?
엄마.
<laughs> 절대 안 돼.
왜?
옷도 봐라. 옷이 이게 좋니? 지금 엄마 너무 노 makeup이야.
원래 이게 다 자연스럽고 좋은 거야.
나는 실컬랑요? <laughs> 안 보이지?
아니, 내가 맘만 먹으면 볼 수 있는데 안 보여주는. 블러셔 뭐라고요?
블러셔는 섀도우 색깔 갈색을 이용해가지고 <laughs> 블러셔!
블러셔가 들려. 눈썹이겠지.
<laughs> 블러셔! <laughs> 아, 아무 생각 없네.
눈썹이겠지.
그만해! 안 돼.
아니, 그런 마인드로 어떻게 유튜브를 하겠다는 거야.
어머, 유튜브 나 그래서 노 makeup은 안 하잖아.
근데 어떻게 TV엔 나왔잖아.
돈 주니까 이제. <laughs> 아, 그때는 진짜 용기다, 용기. 완전 용기 내가지고. 그거를 유튜브에다 옮길 수도 있는데 안 옮기고 있는 거잖아. 그치?
엄마 지켜주는 거야. 엄마, 근데 그 거울 어디서 난 거야?
이거 다이소.
<laughs> 아, 진짜?
다이소 2,000원짜리.
아, 진짜?
근데 이거 이름이 뭔 줄 알아?
공주 거울이야?
맞아. 공주 거울. <laughs>
왜 그릴 때 입 모양을 그렇게 해?
눈을 좀 크게 만들려면 이렇게 라인을 내 눈꼬리보다 더 밑으로 한 3mm 밑으로 내려야 돼. 그러니까 엄마 눈 작잖아.
엄마 눈 근데 아무도 작다고 생각 안 할걸?
근데 이 섀도우 때문에 그렇지. 라이너하고. 먼저 이렇게 눈 모양을 스케치해야 돼. 그러고 나서 섀도우 색깔을 입히는 거지. 어두운 컬러로 한번 해봅시다. 이거를 이렇게 바를 때 이렇게 찍어서 발라줘야 돼. 문지르잖아. 그러면 가루가 떨어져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딱딱딱딱 찍어. 이렇게. 언더하는 거 되게 무서워하는 사람 많은데 사실 언더 안 하면 눈동자가 또렷해 보이지가 않아서 나이 든 사람은 언더하면 참 괜찮은데. 근데 이 makeup은 자기 눈에 익어야지 자기 눈에 안 익으니까 makeup을 잘 안 하고 다니는 것 같아. 좀 익어야 돼.
괜찮게 나왔니?
응.
진짜 그 영상이 괜찮아?
응.
믿을 수가 없네. 아이폰이 괜찮단 말이야?
아, 그 속보 살았어.
<laughs> 진짜 말도 안 돼. 지금 이렇게 하면 5분 makeup 하겠다. 5분 makeup.
그치.
완전 스피드하게 그냥 뚜루룩 하니까. 사실 나는 20분 makeup 해야지 되는데. 이런 건 내성이 안 차는데 사실. 봄이니까 오렌지 칼라. 그래서 이렇게 입술에다가 가운데 위주로 하고 라운드.
오, 화사해졌다.
그치? 화사했지? 그래서 가운데 좀 볼륨감 더하면 색깔을 더 입혀. 이렇게 남아있는 걸로 여기 살짝 연지곤죽 찍어줘.
<laughs> 연지곤지래. <laughs> 연지곤지.
옛날에 시집갈 때 연지곤죽 이렇게 다
무슨 연지곤지.
스마일.
또 봐주세요. 예쁜 척. 그 V, 작은 V.
신발을 못해서 어떡해.
엄마가 사달라는 게 빼게. 안녕, 엄마.
이건 괜찮다.
너무, 너무 사기 아니야?
괜찮지? 조명 탓이야.
예쁘네. 엄마 되게 잘 나온다. 어떻게 생각해?
인물이 그대로 나오는 거죠.
진짜.